미니언 해체 분석기와 천상의 신체를 골라보겠습니다. <laughs> 저렇게 하래요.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저렇게 하래서 한 거예요, 저는. 아니, 발랄하게 하랬어요, 저한테.
전진하겠다.
아니, 진짜로. 다이아몬드보다 더 단단한 쉔을 완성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와, 근데 트런들은 좀 쉽지 않은 상대 아니에요?
쉽지 않지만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보통 근접 캐릭이면 네, 착취의 소나기는 터트리기 쉬워서
아, 네.
아, 렉이 있긴 하네요, 이게. 네.
네, 그래도 그걸
오.
근데 상대
맞췄네요.
도발 빠졌는데, 갱킹.
세주가 왔어요. 일단 잘 피했어요.
오, 무빙.
오, 역시.
그리고 3레벨 의지에게 써놓고, 체력 감사.
<laughs> 오, 뭐야, 뭐야.
<laughs> 좋아하는데요?
들어와.
어.
들어와.
유감의 열정.
들어오라는데요? <laughs> 저기서도 저런 걸 했네. 착지의 소나기를 완성시켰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해주시고요. 착지 소나기를 터뜨려주시면 라인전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터뜨려주시고요. 세대를 쳐줍니다. 그리고 도망가줍니다. 이런 식으로 피해주지 마시고 맞아주십시오. 그 다음에 착지의 소나기를 터뜨린 척하면서 미니언을 먹는 척하면서 미니언을 먹어줍니다. <clears throat> 2렙을 찍자마자 도발을 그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리 가겠다.
실패해서 딜교환을 말아먹었습니다.
소리 없이. 그리
이렇게 해서 역갱을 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더블 킬을 내면 됩니다. 해체 분석기로 라인 푸시를 강화시켜줍니다.
그래서 텔레포트를 타주시고 충전형 물약으로 라인 유지력을 더해줍니다. 이렇게 맞춰주시면 딜교환을 이득 봅니다. 착취까지 터뜨려주십니다. 평타를 쳐주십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고
해체 분석기를 통해
난
이런 식으로 갱킹을 흡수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죽어줍니다. 폰갓입니다. 이런 식으로 mid 탓을 해줍니다. mid와 정글은 사람이 아닙니다. bottom에서 정글이 땄기 때문에 mid만 사람이 아닙니다.
가엔나 키리비.
배트맨!
즉시 가겠다.
엔도르시 자하드는 랭가의 고수입니다. 그렇지만 랭가의 고수도 가끔 죽습니다.
어쩔 수 없게 나아가.
No! 후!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레벨이 4레벨이지만 minion 해체 분석기를 통해 5레벨을 찍어줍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고
자, 와, 후.
그림자로
그림자로부터
즉시 하겠다.
6레벨이 찍힌 잭스는 엄청난 파괴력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망가야 합니다.
전진하겠다.
도망가야 하는데 도망을 못 갔습니다. 도망가야 합니다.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그렇지. 그렇지.
안정된 발걸음으로
신공 탈 뻔했다.
상대 가치도 그리 가겠다.
버스라뇨.
우리의 뜻이 일치하다.
버스 아니에요, 이거. 버스 아니에요, 버스 아니에요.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이거 보세요. 쉴드로 몇 개 땄어? 어? 몇 개 땄어? 아, 잭스는 너무 아픕니다.
즉시 가겠다.
삶이 너무 힘듭니다. 오, 피카부.
안정된 발걸음으로
이거 하고 룸풀이나 봐야겠다. 그럼 딱 시간 가겠네.
전진하겠다.
아.
그림자로
후!
논란의 여지가 없고
<laughs> 우후, 잘 가시게. 잘 가시게. 에헤이야 리야 데려간다. 도로로로로로. 헤헤이야 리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어야 뛰어 도도도도 도로로로로.
라스리안 온리.
이런 식으로 텔레포트를 타주어 팀원들에게 용기를 가져다 줍니다.
아무것도
이런 식으로 버스를 신나게 타줍니다. 와우! 스트레시!
시하게
Find really! Wow, wow, wow. Find really.
그림자로
잭스, 광해검이라. 귀엽네. 귀여워. 귀여워.
비행은
귀여워. 함 뜨게? 함 뜨게? 함 뜨게? 함 뜨게? 함 뜨게? 어? 오! 뇨. 함 뜨게?
논란의 여지가
너도 함 뜨게? 함 들어오던지. 들어오던지. 함 들어오던지. 함 들어오던지. 한번 들어오던지. 한번 들어오던지. 어? 함 뜨게? 와. 들어와보게? 들어와보게? 한번 들어와보게? 어떻게 들어와보게? 어떻게? 어? 한번 뜨게? 피해주란 말이야. 어? 한번 뜨게 어떡하게? 이런 식으로 까불다가 죽어줍니다.
흔들리지 마라.
입이 좀 텄으니 립밤을 발라줍니다.
그리 가겠다.
어시를 먹어줍니다. 립밤을 바르면서 어시를 먹어줍니다. Bottom에 탔으면 triple kill이었는데 말이죠. 그렇지만 우리 <laughs> 자야가 너무 잘해줍니다.
행하겠다.
<clears throat>
이 뜻이 일치하는
근데 제 이 룬풀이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clears throat> 라인전도 세고, 응?
알겠다.
나쁘지 않아. 쓰레쉬가 못 끈다에
그래야
이런 식으로 slow를 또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저는 죽겠습니다. 죽는 척 하면서 안 죽어줍니다.
처리하겠다.
아! 후! 이런 식으로 아쉽습니다. 본갓 타이. <laughs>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뚜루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
전진하겠다. 그림자로
저도 어시를 먹고 싶은데 말입니다. 역시 랭가는 고수입니다. 자야도 고수입니다.
잭스도 고수입니다. 잭스도 개고수입니다.
즉시 가겠다.
엔도리시 자드가 저를 화나게 만듭니다.
안정된 발걸음.
집중하세요. 라시리안 온리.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알겠다.
저는 너무 아픕니다. 그렇지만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극적으로 살아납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믿었습니다, 저는.
소리 없이. 그리 가겠다. 그림자로. 안정된 발걸음.
그는 죽었습니다. 살았습니까?
우리의 뜻이
<laughs>
즉시 가겠다.
여기 있습니다. 아쉽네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엠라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정진하겠다.
집중하세요.
<clears throat>
즉시 가겠다.
잭스는 너무 강합니다. 도망가야 합니다.
소리 없이. 그리 가겠다. 논란의 여지가 없다.
와, 체력 차는 것 봐. 뭐야 이거. 녀석! 녀석!
안정된 발걸음으로
야이야, 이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눈물도 흘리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조심스럽게 나아가.
라스리안 온리.
그림자로
저 친구들은 다 죽었습니다. 안 죽었습니다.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어디서 그렇게 덩실덩실대래 누가.
우리의 뜻이 일치한다. 그리 가겠다.
그래야지.
많은 날이 지나고 너의 마음 지쳐갈 때 내 마음 속으로 쓰러져가 다시 생각날까? 우후후
논란의 여지가
또론 또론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또론 돈 돈 돈 돈 돈 또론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돈
사 엘레사 티리.
<laughs> 이런 식으로 게임을 마무리 지어줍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그리고 마타는 꼭 먹어줍니다.